하나님께서 이 만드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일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. 하나는 창조이고 다른 하나는 섭리라고 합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고 나서 끊임없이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, 이 세상에 있는 피조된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손으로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. 이러한 하나님의 섬세한 손이 세상에 있는 그 작은 피조물 하나까지도 다 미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에 우리도 주님께서 돌보고 계심을 믿습니다. 그래서 오직 한 분 예수님만 나의 생명의 샘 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들의 일회적인 목마름을 일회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. 저는 서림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제 설교가 아니라, 우리 목사님들의 설교가 아니라, 선교가 아니라, 무슨 교회의 대단한 것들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다, 예수가 샘물이다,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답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